여러분, 오늘은 이 땅의 교회와 성도들에게 Rejoice, 기뻐하라 선포하는 대강절 마지막 주일 아침입니다. 여러분, 기뻐하십니까? 사실 기뻐하라는 말씀이 조금은 부담스럽고 주저되는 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이 그리 넉넉지 않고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기에 여러분에게 기뻐하라 라는 표현을 좀 힘있게 하고 싶었지만은 사실 주저함 속에 표현해 보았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래도 우리는 기뻐해야 할 확실한 이유가 있는 백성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니 도리어 힘드니까 기뻐해야 될 확실한 근거가 있는 우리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외쳐봅니다. 우리 기뻐하십시다. 여러분, 성경에 기쁨이라는 단어가요, 신구약 성경에 정말 여러 차례 나오더라고요. 그만큼 하나님을 믿는 백성은 기뻐해야 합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 기쁨이라는 단어는 신구약 성경에 그렇게 자주 등장함에도 불구하고 그 기쁨이 무엇인지, 그 기쁨의 근원이 어디서 왔는지, 어떻게 기뻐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과 정의가 없다는 게 의문스럽습니다. 여러분, 사실 성경의 어떤 명령조의 표현들은요, 늘 그 뜻과 내용을 성경은 표현합니다. 예를 들어서 정말 여러분 사랑하라고 하시는 말씀이 이 세상 속에서는 부담감 갖을 수 있는 사랑의 내용이지만은 성경은 정확하게 사랑장이 몇 장이죠? 고린도전서 십삼 장이라는 곳을 보면은, 그렇죠? 사랑이 무엇인지, 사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서 누구나 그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사랑장이구나 하면서 사랑은 결코 오래 참고 온유하며 자기 유익을 구치 않는 것이라는 것을 확실한 정의까지 받게 되는 것이 성경의 명령들 아닙니까? 믿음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부활에 대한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 신앙적 요소는요, 이처럼 그렇게 그 뜻과 내용을 자세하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기쁨이라는 것은 성경 어디를 찾아봐도, 그렇죠? 그 정의나 또는 설명이나 어떤 명제에 대한 그런 내용이 없이 그저 기뻐하라고만 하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런가요? 오늘날 이 기쁨에 대한 정의를 몰라서 그런지 정말 기쁨을 찾아보기 쉽지 않은 현실에 살고 있습니다. 아니, 가장 기뻐해야 할 하나님의 몸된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땅의 교회마저도 교회 안의 성도들의 모습 속에 정말 기쁨이 있는가 한번 의심스럽게 느껴지기도 하고, 또 그 기쁨을 정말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 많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우리 아름다운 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 교회는, 아니 우리 성도들은 그 어느 것 다 자랑할 것이 좀 부족하다 할지라도 기쁨만은 충만한 교회, 충만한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이 기쁨의 근원이 무엇인지, 이 기쁨을 어떻게 누려야 하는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째, 기쁨의 근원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누가복음 이 장 십 절과 십이 절의 말씀을 한번 찾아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여러분, 우리가 신약성 특별히 사복음서를 보면요, 그 사복음서 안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얘기로 가득 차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기사에 대해서 항상 쫓아오는 단어는 기쁨이라는 단어더라고요. 여러분 보십시오. 동방 박사들이 그 왕이신 아기 별을, 왕이신 그 주님을 찾기 위하여 별을 따라왔는데 그 별이 멈추는 순간 정말 그 아기 예수를 발견합니다. 근데 그 감정을 이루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그 터져 나오는 감정을요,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 여러분 보셨습니까? 마태복음 이 장에 보니까요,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였더라. 여러분, 그냥 기쁨이 아니라 큰 기쁨이고 그것을 반복하며 그 동방 박사들이 그 예수님에 대하여 그 감정을 그렇게 표현합니다. 천사들이 전해준 소식을 들었던 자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 기쁨의 소식은 그냥 기쁨이 아니라 무슨 기쁨이라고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할 만큼 예수님에 관련된 모든 기사에는 기쁨이 항상 동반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자체가 기쁨이시기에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하고 예수님을 경험한 사람들은 기뻐할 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증명하듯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을 향하여 하나님은 뭐라고 표현하셨는지 성령이 특별히 요단강에서 세례받으신 주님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 절에 보니까 하늘로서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로다. 사실 하나님은 세상을 모든 사람 다 사랑하십니다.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나 기뻐하는 것은 다, 다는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그런데 그 예수님은 사랑하는 존재이시지만, 사랑받는 존재이시지만은 또 그 기쁨을 받는 존재인데, 아니 더 정확히 말한다면 여러분, 그 사랑 자체이시고 기쁨 자체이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 땅에 오시는 순간에 세상은 기뻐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고, 그 기쁨을 아는 모든 백성들은 그분으로 인하여 찬양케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런가요? 이 성탄의 시즌이 되면요, 이상하게 그 기쁨의 근원이 무엇인지 어디인지 누구인지도 모르는데 불구하고 덩달아 세상 사람들도 왜 이렇게 좋아하고 있는지 참 의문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들은 분명히 이 기쁨의 근원이 어디서 왔고 이 성탄의 주인공이 누군지도 모르는데, 그래서 광고의 문구를 보니까 이 성탄을 뭐라고 함께 광고를 하는 거 보니까 성탄을, 아 죄송합니다, 크리스마스를 <laughs> 크리스마스를 버드와이저 함께 내고, 야, 아니 그렇게 써도 되는가 할 정도로 이렇게 무지한 세상이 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어느 행인이 술에 취해서 지나가다가, 아니 건물 안에서 이렇게 소리가 들리는데 막 축하하고 파티가 열리니까, 아니 이게 교회도 크리스마스 때 무슨 행사를 하나 하면서 <laughs> 놀랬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여러분들 정말 이 성탄의 주인공이 누군지 모르는 세대에 이 세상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그 기쁨은 잠시 그들도 알 수는 있겠으나, 여러분, 기쁨의 근원을 알고 그 기쁨을 누리는 것은 천지차인 줄 믿습니다. 이에 대하여 천사가 전해준 그 기쁨의 소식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이 절과 십사 절 같이 찾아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이 성탄은 하늘에는 영광이요 이 땅에서는 하나님의 평화요 기쁨이라고 하지만은 오직 이 축복은 제한적인 사람들만이 누리는 그런 기쁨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기쁨은요, 강보에 놓인 그 아기가 누구인지를 아는 자만 누릴 수 있는 기쁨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표적이라고, 사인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이 땅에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성도들만이 한 번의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두 번의 크리스마스를 지킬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 한 번은 언제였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천 년 전 이 땅에 오신 그 첫 번째 크리스마스가 첫 번이었다고 한다면요, 두 번째 크리스마스도 있는데 그것은 바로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입니다. 이 첫 번째 크리스마스는 분명히 모든 사람들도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크리스마스가 되어버렸지만은 두 번째 임할 크리스마스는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만이 누리는 그런 크리스마스일 겁니다. 왜냐하면은 첫 번째 크리스마스는 그냥 아기 예수로 오신 겸손의 왕이셨지만 두 번째 오실 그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인 예수님은 겸손이 아니라 심판주로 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탄에는요 반드시 숨겨져 있는 궁극적인 내용과 의미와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그저 기쁨과 즐거움을 주는 선물의 날이 아니라 여러분, 이 날은 모든 인류의 죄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그 말씀이 있음을 깨닫고 다시 구원의 은혜로 돌아서게 하는 메시지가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성탄하신 그 구세주의 그 이름이 그 내용을 증거한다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 이름이 무엇일까요? 그 이름이 정말 우리에게 최고의 기쁨이요 선물인 것을 깨닫는다면 그날에 여러분들도 다 같이 동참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바로 그 이름 확인해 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죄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이 바로 나의 구원자이심을 믿으십니까? 이것이 믿는 그들에게 성탄의 의미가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다시 오실 주님을 이제는 준비하고 또 그것을 깨어서 그 기다리는 신앙의 태도가 바로 진정한 성탄의 백성인 줄 믿고 그런 성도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두 번째, 성경이 주시는 이 기쁨은요, 여러분, 오직 주 안에 있는 자만이 누리는 기쁨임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세계 지도들을 이렇게 펼쳐놓고요, 어, 적도를 중심으로 어, 북쪽 북반구와 또 남쪽 남반구를 이렇게 나눠본다면요, 그럼 북반부에 있는 사람이 성격이 더 밝을까요? 아니면은 남쪽에 있는 사람들이 더 어, 밝을까요? 네, 그냥 물어본 건데 되게 심각하게 <laughs> 대답을 하시니까 갑자기 틀릴까 봐 걱정인데. <laughs> 네, 적도를 중심으로 해갖고 적도에 가까운 쪽과 먼 쪽으로 나눠본다면요, 도리어 어, 그 적도에서 떨어진 쪽의 사람들이 성격이 좀 <clears throat> 한답니다. 예를 들어서 어, 뭐 제가 조심스러운 표현이지만은 영국이나 독일 같은 쪽에 이제 추운 지역의 사람들이 좀 이렇게 어, 강하잖아요. 그리고 되게 성격이 이렇게 강하잖아요. 근데 이 적도 근처에 있는 사람들은 의외로 이렇게 온화하고요, 또 열정적이고, 예를 들어 스페인 사람들 인사를 해도 음, 뭐 하면서 뭐 이렇게 표현하는 거 보면은 되게 열정적입니다. 그, 그 이유가 뭘까라고 학자들이 조사를 해보니까요, 그 영향, 성격에 영향을 주는 것이 바로 햇빛의 일조량에 달렸다라고 그런 연구 결과를 어, 냈더라고요. 그러면서 한번 옆 사람 한번 보시면서 얼굴을 한번 이렇게, 이 사람 성격이 그래서 그런가 뭐. 여러분, 전 쳐다보라고 하진 않았는데 이렇게 꼭 쳐다보십니까? 혹시 이 순간에 시험 들까 하는데, 여러분, 그러나 다시 한번 제가 정리해 드립니다. 성경 어디에도 그 성격이, 그 기쁨과 그 모습이, 감정이 햇빛 때문에 떴다는 게 없고요, 그 안에 예수님 때문이라고 말씀하실 뿐입니다. <laughs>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복음서에서 보면요, 정말 하나님의 백성은 그 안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여러분, 복음서에서 사람이 난 자 중에 가장 큰 자가 누군가라는 질문을 하시면서 그 답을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사람이 난 자 중에, 그렇죠? 참 어, 가장 큰 자가, 그렇죠? 여자가 난 자 중에, 사람이 난 자 중에 정말 어, 큰 자가 바로 어, 세례 요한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데, 그런 세례 요한도요, 뭐에 대한 확신이 어, 허물어지니까 과연 그 예수님이, 나사렛 그 예수가 진짜 우리가 기다리는 그 메시아가 맞는가에 대한 그 고민이 어느 순간에 그렇게 열심히 저분이 그리스도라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라고 가리켰던 그가 막상 자기의 육신이 감옥에 들어가 있고 생적인 생사가 확실치 아니하는 순간에 오니까 그도 좀 흔들렸나 봅니다. 제자들을 불러서 정말 그 나사렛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냐라고 확인하라고 하는 모습을 보면은 그도 그런 모습이 드러난 것이죠. 그러므로 세상의 난자, 여인들의 난자라 할지라도, 그런 큰 자라 할지라도요, 뭐가 확실하지 않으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이 확실하지 아니하면 신앙은 흔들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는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저분은 목사님이니까 장로님이니까 아무리 중직을 받았다 할지라도 늘 확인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고요? 예수 안에 있느냐입니다. 보십시오. 똑같은 환경에 처한 사도 바울은 내일이면 형장의 이슬로 사라질지 모르는 그 순간 속에서도 자기를 사랑했던 성도들, 빌립보 교회를 보낸 편지에 보면요, 뭐라고 외칩니까? 여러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그런 환경입니까? 그런 여건입니까? 그런데 기뻐하라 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냐고요? 그 이유는 단 한 가지, 내가 주 안에 있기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 수도 없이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어디에 사십니까? 여러분 현 주소가 어디입니까? 아직도 이사 안 오셨습니까? 주소 아직도 안 바꾸셨습니까? 여러분, 주 안으로 옮기십시오. 여러분, 때로는 살다 보면요, 분명히 사람이라는 것이, 관계라는 것이 장애물처럼 정말 불편해서 정말 다른 것은 다 참겠는데 그 하나 때문에 밤잠 못 잠을 못 잘 때가 사실 있고, 눈이 퉁퉁 부을 정도로 입이 이만큼 설면 몇 접시 나올 만큼 내 모습이 참 사람 관계는요 늘 이렇게 힘들게 나를 나타냅니다. 그런데 그것이 안 믿는 사람에게만 있는가요? 여러분, 믿어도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경제적인 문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장로님 얘기하신 것처럼, 기도하신 것처럼, 그렇죠? 우리는 좀 남들처럼 풍성하게 주시면 좋겠는데 왜 이렇게 만나의 <laughs> 양처럼 일용할 양식만 주시는지. 여러분, 우리는 어찌 본다면요, 진짜 그런 표현 여러 번 드렸습니다마는 빌어먹을 인생이 아닐까. 그렇죠? 그게 욕된 인생이 아니라 주님께 늘 빌어야만 <laughs> 먹는 인생이 아닐까 하는 의미에서 빌어먹는 인생도 주님 주신 이유가 있구나. 때로는 원치 않은 건강, 그렇죠? 안 믿는 사람들도 저렇게 건강하다고 새벽마다 뛰어다니는데 나는 늘 방 안에 갇혀 있는데 몸과 마음이 정말 고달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디 있다면? 주 안에 있다면 분명히 피할 길도 주시지만은 또 감당할 힘도 주실 줄 믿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은요, 어디로 나아가야 되냐면요, 때문에서 덕분으로 가자는 거예요.
과거의 그런 관계, 그런 물질의 문제, 그런 건강 때문에 힘들었다고 했는데 다시 주 안에 서니까 그것이 때문이 아니라 덕분으로 바뀌는 신앙이 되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 인간 때문에 이 고생하고 있는데 알고 보니까 그 인간 때문에 내가 예수를 믿게 되었고 이 좋은 날에도 하나님 예배하는 자로 하나님 부르셨으니 감사인 줄 믿습니다. 그 신앙은요, 때문에서 덕분으로 나아가자인 겁니다. 여러분, 분명히 나의 약함 때문에 서러웠습니다. 나의 부족함 때문에 창피했습니다. 그런데 내 약함과 부족이 누가 머무는 곳이 되는 겁니까? 주님이 머무르시는 더 큰 은혜의 자리가 되다라는 것이죠. 이에 대하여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은 이렇게 그 신앙을 고백합니다. 같이 찾아 읽습니다. 시작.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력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주 안에 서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기쁨을 위하여 여러분 십자가로 나아가십시다. 누가복음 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한번 찾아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그럼 그 당시 로마 총독은요, 세금을 더 많이 징수하기 위하여 모든 백성들을 자기 고향에 가서 호구조사를 받으라는 명을 내렸답니다. 그것 때문에 만삭이 되었는데, 그렇죠? 언제 날 애가 태어날지 모르는데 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리아와 요셉이 현재 살고 있는 집을 떠나 옛 집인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갔던 겁니다. 그런데 그 명을 내린 총독의 이름이 뭐라고요? 그렇죠. 그 이름이 가이사 아구스도라고 하는데, 가이사는 시저라는 의미고요, 아우구스토라는 이름을 지어주는데 사실 그 이름은 그 총독의 본명이 아니었답니다.
여러분, 그의 본명은요, 옥타비우스입니다. 근데 그 옥타비우스인데 자기 이름을 아우구스토로 바꾼 거예요. 근데 그 아우구스토가 무슨 뜻인가 찾아보니까 우리 영어로, 그럼 팔월을 영어로 뭐라고 그러죠? 어거스트라고 하잖아요. 바로 영어 발음이 어거스트가 그 아우구스토의 표현인데 그 뜻은 가장 존귀한 자라는 뜻을 갖고 있는 이름입니다. 그러니 스스로 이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자가 되고 싶어서 자기 이름을 개명한 것이죠. 그리고 사람들로 하여금 자기가 그런 이름으로 불려지기를 원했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스스로 가장 존귀한 자로 그렇게 일컬음을 받고 싶었던 그 왕 때에 누가 태어나십니까? 진짜 가장 존귀하신 왕이 태어나셨다는 참으로 놀라운 역설적인 모습이 이때에 일어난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세상은 정말 그 존귀한 왕은 당연히 왕궁에서 태어날 것이고 왕궁에서 자라날 것이라는 생각에 동방 박사들도 찾아온 곳이 왕궁이었지만 주님을 만날 수가 없었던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와 너무나도 대조되는 형, 환경과 형편 속에 태어난 진짜 존귀한 왕은 세상에서 도리어 외면당합니다. 그에 대한 표현이 요한복음 일 장 십 절과 십이 절이 십일 절의 말씀인데 한번 찾아 또 읽습니다. 시작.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죠. 자기 백성들을 가장 존귀함을 받으셔야 할 그 왕은 도리어 이렇게 외면 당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왕이 외면당함으로 인한 것처럼 사실 그 왕을 따르는 왕의 백성들도 이 세상에 사랑받기는 글른 백성입니다. 도리어 우리 하나님의 백성은 이 세상에서 외면뿐만 아니라 미움까지 받게 되는 형편입니다. 그렇다면 이 백성이 이 땅을 밟고 살아가는 삶 속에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그것이 가장 바람직하고 바른 옳은 길이 무슨 길일까요? 여러분, 그 길이 바로 좁은 길. 그 길이 바로 여러분 좁은 문, 바로 주님 걸으신 그 십자가의 길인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도는요, 엄밀히 본다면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은 십자가의 길인 줄 알고 그분을 가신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이 가장 복되고 안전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올해 우리가 한 해의 표로 정해놓고 주께 더 가까이 감이 복이라고 하신 것이 바로 십자가의 길이었고 그 길 따라왔기에 오늘 우리가 이 시간에 허락된 삶을 살고 있는 것 아닐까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는 삶의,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은 다른 것이 아니라 주를 바라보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의 주이신 주를 히브리서 십이 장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같이 한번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찾아보면서 그 기쁨을 이 세상에 정말 누리기를 원한다면 이 기쁨이 어디에 감춰져 있는가를 한번 같이 찾아 있습니다. 이 절과 삼 절로 확인합니다. 일 절과 이 절로, 이 절과 삼 절로 확인합니다. 시작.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게
온전하게 하신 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처음부터 같이 있습니다. 믿음의 주여 시작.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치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여러분, 바로 예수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이 그 기쁨 때문이었다는 것이죠. 진정한 우리 삶의 기쁨은 오직 십자가에서 얻는 길임을 이야기하면서 그 길을 걸어가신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삶의, 여러분 신앙의, 여러분 그것이 올바른 관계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저도 보기에는 물, 물에 수영을 잘할 것 같이 생겼다고 하시지만은요, 의외로 어, 수영을 잘 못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령 하나가 있답니다. 뭐냐면요, 물속에 들어가면 일단 머리를 제껴요. <laughs> 그러면은 어, 붕붕 뜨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고난과 어려움이 올 때에 머리를 들고 하늘을 쳐다보는 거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도의 신앙의 바른 자세가 뭐냐고 묻는다면요, 주저없이 늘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수님 바라봅시다. 분명히 우리 삶 속에 분명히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음을 서두에 드렸던 인사말, 서두의 표현처럼 여러분들 정말 우리의 삶 속에 힘들고 어려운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뻐할 수 있는 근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안다면은 그분을 자주 쳐다보고 그분을 바라보는 것은 당연한 모습이 아닐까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순간일지라도 그분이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이 가장 복된 줄 믿으시고요. 여러분, 그날까지 우리 기대하며 기도하며 기다립시다. 그 길 끝에 서 계신 주님이 우리를 반겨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교회와 성도 되시기를 축원하며 잠시 기도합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 두려운 것이 많습니다. 걱정되는 염려가 많습니다. 그러나 진짜 우리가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염려해야 될 것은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그분 앞에 서는 순간인 줄 믿사오니 주님, 그 순간에 온전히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내 믿음의 현주소를 확인하게 하시고 주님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 주님 나도 기쁨으로 감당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만 따라온 이 한 해 주님 이렇게 우리 교회를, 우리 가정을, 우리 성도들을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넘어졌었습니다. 쓰러졌었습니다. 주님, 죄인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외면치 아니하시고 손잡아 주신 그 손 따라 오늘도 눈물로 이 길 걸어가오니 주여 끝까지 잡아주시고 승리의 날에 우리 어깨 들어주시고 안아주시면서 수고했다 칭찬받는 그런 교회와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